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파골파골구입니다. 뭐라는 거야? 자, 어쨌거나 오늘 이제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제가 얼마나 야생을 잘하는지 한번 알려드리죠. 아, 좀 그만해, 이씨. 여기 강이 있어요. 근데 그냥 지나칠 거예요. 왜냐면 저는 물이 무서워하기 때문이죠. 막 물 주변에 뛰어다녀요. 왜냐면 전 물이 갑자기 좋아졌어요. 근데 다시 물이 싫어졌다 다시 물이 좋아졌다가 여러가지 일이 생기고 있네요. 와, 물이 갑자기 싫어져서 도망가고 있어요, 물로부터. 그래서 다시 물이 좋아져서 물쪽으로 갔는데 갑자기 등산이 하고 싶네요. 양이다. 안녕, 양아. 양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아니, 근데 그냥 내려가요. 왜냐면 양은 먹을 게 못 되기 때문이죠. 여기 나무가 있어요. 나무를 한번 캐볼까요? 자, 으짜, 으짜, 으짜. 저 상남자기 때문에 주먹으로 나무를 캘 수 있답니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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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이제 나무가 캐지지 않네요. 그럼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아, 지금 마인크래프트 조합대를 이용하고 있어요. 지금 마음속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무엇을 만들까요? 제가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너무 여러분들 너무 궁금하시죠? 자, 저는 원목을 아니 목재를 만들었답니다. 와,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자, 이제 제가 뭘 할 것 같으세요? 막 돌아다닐 거예요, 이제. 와, 갑자기 암벽 등반이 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열심히 등산을 하다 갑자기 자리에서 멈췄어요. 왜냐면 뭔가를 만들 거기 때문이죠. 등산이 너무 하고 싶어서 요즘은 다리가 근질근질거리더라고요. 운동 삼아서 등산을 할 생각이죠. 처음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여기서 뭘 하면 좋을까요? 아, 아까 봤던 강이 있네요. 근데 강이 무서우니까 그냥 지나치도록 할게요. 호수, 호수, 아니 호수, 연못, 연못. 작업대를 만들었어요. 이 작업대를 통해서 무엇을 만들지 기대해주세요. 전 나무 곡괭이를 만들었어요. 정말 좋지 않나요? 그리고 작업대는 버리고 가요. 왜냐면 저는 상남자기 때문이죠. 한 번 만든 아이템은 절대 버리져요. 나무칼로 만들어서 양을 죽였어요. 이 양고기는 너무나도 맛있는 음식이죠. 이 양고기를 구울 수 있다면 저는 너무 행복할 거예요. 왜냐면 저는 양꼬치 칭따, 예, 좋아하기 때문이죠. 안녕, 호박아. 호박 얼굴이 없네요. 이런 호박은 변종이기 때문에 먹어주면 안 돼요. 역시 나무는 나무 곡괭이로 캐는 게 제맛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요. 안녕 호박아. 호박은 나무 곡괭이로 캐줘요. 와, 호박을 얻었네. 아유, 행복해라.
호박 친구를 만들어줄까 했지만 만들기 싫어서 그냥 가고 있어요. 와, 작업대 찾았다. 작업대에다 호박씨로 만들어. 와, 작업대 위에다 호박을 만들어서 작업대 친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정말 행복하지 않나요? 작업대도 친구가 생긴 전 착한 알파 0809. 뒤에 좀비가 쫓아오고 있어요. 하지만 멍청하지 않은 알파 0809는 좀비가 오는 걸 알아내고 좀비와 싸우고 있어요. 에이, 못질러라 좀비. 에이, 죽어라 좀비. 에이, 에이. 와, 정말 다 죽었어요. 저는 정말 이 마크 세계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좀비를 죽이고 썩은 고기를 먹고 있어요. 굳이 먹을 필요가 있을까 싶지만 양고기보다 썩은 고기가 더 제맛이거든요. 열심히 또 작업대에서 뭔가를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저는 그냥 다시 목재를 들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제 돌을 한번 캐볼까요? 역시 굴은 이상하게 굴을 파는 게 제맛이죠. 땅굴을 파요. 열심히 4칸짜리 땅굴을 파면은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달까요? 근데 그냥 일자굴 파고 싶어져서 일자굴 팔려고요. 그냥 돌이랑 돌은 다 캐고 싶어지는 것 같네요. 일자굴 한번 파볼까요? 눈 뻔이고요. 그냥 흙 빼고 다 캐는 거예요, 저는. 하하하하하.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좋아요. 이제 한번 올라가 볼까요? 흙! 제가 언제 탑을 만들었는지 아세요? 아까 작업대로 만든 거예요. 부럽죠? 자, 앞에 creeper가 있어요. 하지만 멍청한 알파 0809는 creeper가 있는 걸 알지 못해요. 아이, 멍청해요. 전 역시. 하하하하하. 자, 제가 화로를 만들었어요. 이제 여기서 양고기를 구워 먹는 거예요. 와, 정말 맛있는 거겠죠? 정말 부럽죠? 여러분들도 먹고 싶죠? 하지만 안 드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맛있는 creeper가 봤어요. creeper가 저 쫓아올라 그래요. creeper를 이렇게 칼로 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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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creeper는 이렇게 하면 바로 죽는다니까요. 뗐지. 터지지 않게 멀리 멀리 갔다 다시 돌아와서 creeper를 죽여주는 거예요. 와, creeper가 죽었다. 화약을 먹었네요. 경험치 두 개는 버리고 가요. 왜냐하면 저는 상남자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경험치를 저에게 먹고 전 먹어버렸어요. 와, 구운 양고기 정말 맛있어. 여러분들 들고 싶지, 낫죠? 양꼬치엔 칭따오. 죄송합니다. 제가 또 뭘 만들고 있는지 아세요? 흙을 캐고 상자를 만들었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상자에다가 제가 뭘 넣을지는 여러분도 기대해주세요. 상자에서 뭐가 나올지도 모르거든요. 자, 이제 다시 한번 돌아다니는, 양을 발견했어요. 이 검은 양은 양털이 검은 게 나오기 때문에 좀 희귀종이에요. 그래서 바로 죽여주는 게 저의 목표죠. 하지만 전 삽으로 죽여요. 아, 좀비 나왔어요. 좀비는 역시 나무 삽으로 때릴라 했는데 칼이 더 좋은 거 같아서 칼로 때릴게요. 알았지? 아, 두 마리가 되었어요. 한 마리가 더 쫓아온 것 같아요. 친구가 죽는 것을 보고 열심히 때릴게요. 한 대. 아, 너무 위험해. 뒤로 돌아가. 다시 한 대. 두 대. 세 세 대. 좀비가 죽었어요. 전 이 구역의 최강자예요. 야 임마 너 죽고. 좀비 두 마리가 쫓아오고 있어요. 좀비 네 마리예요, 네 마리. 여러분들 전 살기 위해서 열심히 도망가고 있어요. 좀비 네 마리한테 가는 거는 자살행위나 다름없거든요. 이제 좀비가 쫓아오고 있지 않아요. 저는 이곳이 저희 집이 아니 creeper! Creeper는 아까 저렇게 한 대 두 대 때려주면은 지 혼자 죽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런 것들을 아는 저의 꿀팁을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배워나가는 거예요. 아! Creeper가 터져버렸어요. 이건 제 실수예요. 깨핫! 석탄을 발견했어요. 석탄을 캐줍시다. 석탄은 역시 삽으로 캐주는 게 제맛이에요. 아니 곡괭이로 캐는 거예요. 근데 석탄이 캐지 않아요. 왜냐면은 저는 석탄을 보면은 왠지 마음도 탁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석탄을 캐면 뭔가 기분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석탄을 그냥 건너뛸게요. 역시 나무로 태우는 게 짱이죠. 아, 좀비가 나타났어요. 아까 그 좀비인 것 같아요. 좀비한테 한 대 맞았지만 저는 절대 끈적하지 않아요. 두 대 맞았어요. 아, 앞에서 좀비 두 마리, 세 마리? 두 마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저 뒤에 한 마리가 있는 걸 봤고요. 좀비 왼쪽 두 마리가 왼쪽에서 올라오고 있네요. 전 죽은 목숨이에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전 절대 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 이 구역의 최강자이기 때문이죠. 아, 뒤에서 좀비 한 마리가, 아, 도망가요. 좀비 5마리예요. 이들 일단 저도 죽고 말 거예요. 아, 왼쪽에 creeper. 하지만 멍청한 준 알파 089는 알지 못해요. 하지만 전 똑똑하기 때문에 이 위로 올라가면 좀비들이 절 못 죽인다는 걸 알고 있죠. 심지어 creeper마저도 터지지 못한답니다. 전 이곳에 갇힌 것 같죠? 하지만 저는 똑똑한 알파 9899입니다. 이 좀비와 creeper들에서, 이 creeper에게서 저는 무사히 도망칠 수 있답니다. 아, 위에서 좀비 한 마리가 내려오고 왼쪽에서 좀비 한 마리가 오고 있는데 그것도 몰라요. 바보 멍충이 눈뻥이고요. 자, 이제 저에게는 엄청난 수가 있습니다. 한 대씩 한 대씩 때리면서 노는 겁니다. 아하하. 곡괭이로 때려야 제맛이에요. 왜냐면 칼은 재미가 없거든요. 곡괭이 살인마. 양철이 그냥 나요. 이 좀비들에게 주는 선물 같은 건데 좀비들이 받아주지 않는 제 마음이 너무 슬프네요. 에이, 죽어라 좀비 녀석들. 너무해요 좀비들. 아, 스켈레톤이 화살을 맞은 순간 저는 뼈가 날아가 버릴 거야. 도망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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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위로 올라가 주는 거예요. 아무도 따라오지 못하죠? 하하, 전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에헤 에헤 에헤. 아, 좀비 두 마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저 녀석들 만만치 않은 녀석들인가 보네요. 아니면 전 여기다 흙을 놓으면 좀비들이 저를 보지 못하고 내려가 버리고 말 거예요. 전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깨핫 깨핫 깨헤 깨헤. 급수에 좀 맞으면 안 될 부분에 활을 맞은 것 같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활은 금방 없어지거든요. 왜냐면 저는 대단한 알파 0809. 아, 엔더맨 스켈레톤 두 마리. 저 녀석들에게 닿는 순간, 엔더맨하고 눈이 마주쳤어요. 엔더맨이 절 죽이러 와요. 엔더맨에게 살려줘요. 여러분, 여러분 저 좀 도와주세요. 지구인들아 힘을 나에게 나눠줘. 아, 스켈레톤까지. 죽을 수 없어. 난 죽을 수 없어. 난 이 위대한 알파 0809님이 이 구역의 최강자가 엔더맨한테 죽을 수 없다고. 엔더맨 녀석, 내가 너한테 죽을 것 같으냐?
엔더맨은 물이 약해요. 근데 물이 가지 않아요. 왜냐면 전 물에 공포증이 있기 때문이죠. 아, 엔더맨이 저를 때리기 시작했어요. 아, 스켈레톤 두 마리. 전 너무 위험해요. 이 마녀도 있고 전 이러다 죽고 말 거예요. 근데 엔더맨이 죽고 말았어. 아, 엔더맨이 살아있어요. 열심히 도망가고 있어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도망가다 보면 아무도 저 쫓아오지 못할 것 같은데 엔더맨이 쫓아오고 있네요. 있잖아, 이 엔더맨과 스켈레톤 한 마리만 쫓아오고 있기 때문이죠. 이것에 이렇게만 있다면, 물이에요. 전 물공포증이 있는데 사실 거짓말이었어요. 엔더맨은 물이 무서워하기 때문에 물이 있는 곳으로 오지 못하죠. 아하, 아리.